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기쁩니다. 오늘 말씀은 요셉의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캐나다에 있는 로키 산맥에서 흘러내리는 물줄기를 Divide Creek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은 나누는 내라는 뜻입니다. 로키 산맥에서 흘러내리는 이 물줄기는 크고 둥근 돌에 부딪혀서 갈라지게 되는데, 왼쪽으로 갈라지는 물은 키킹 호수로 흘러들어서 태평양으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흐르는 물은 마우강으로 흘러서 넬슨강과 허드슨만을 거쳐서 대서양으로 흐르게 됩니다. 맨 처음에 빗물이 로키 산맥 위에서 떨어질 때에는 뭐 그냥 단순하게 비가 내리는 것 같지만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 빗물이 흘러가면서 어느 방향으로 가냐에 따라서 천지 차이가 되는 것입니다. 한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태평양으로, 아, 왼쪽으로 가면 태평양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대서양으로, 이렇게 갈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태어난 우리 인간도 돌아올 수 없는 바다로 흘러가는 분기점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택의 기로에 있어서 어느 쪽을 선택할 것이냐는 매우 중요한 문제인 것입니다. 내가 어느 쪽에 서 있느냐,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 이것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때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셨을까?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자기 아들 예수를 구원이라는 대가업을 이루기 위해서 아기 예수를 이 땅에 보내야 되는데, 이 아기 예수를 길러줄 부모를 선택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보내야 될까? 어느 집안에 보내야 이 아기 예수를 잘 길러줄 것인가? 이것이 중요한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선택하셨을까요? 그것이 궁금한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일은 아주 오래전부터 사탄의 방해를 받아왔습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고대 이집트에서는 예수님께서 오실 이스라엘의 민족의 씨를 다 말리려고 애굽에서 태어난 아이들을 다 죽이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히브리 민족의 자녀들은 다 죽이라고 바로 왕이 명령했어요. 그뿐 아닙니다. 주전 사백칠십구 년에 유대인들이 페르시아에 살고 있을 때 페르시아의 이인자였던 하만은 유다 민족 전체를 다 몰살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유다 민족이 다 죽을 뻔했어요. 신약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방에서부터 별을 보고 찾아온 박사들이 헤롯의 궁궐에 와서 이스라엘의 왕이 어디 있느냐? 이스라엘의 왕이 태어난 건데 이스라엘의 왕이 어디 있느냐 묻자 헤롯 왕이 깜짝 놀라면서 아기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그 시기에 태어난 아이들은 다 죽이라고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애굽으로 또 피난을 갔어요. 어린 시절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험난한 길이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아기 예수를 가장 잘 보호하고 잘 길러줄 사람을 하나님이 찾은 것입니다. 어떤 사람을 찾으셨을까요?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장군도 아니고 정치가도 아니고 재력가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신중하게 찾는 사람은 바로 목수일을 하고 있었던 평범한 사람 요셉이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맡길 사람인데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왜 하필이면 요셉과 같이 평범한 사람을 선택했을까? 힘있고 능력이 있고 권세가 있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맡길 때 더 잘 보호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요셉과 같이 평범한 사람에게 맡겼을까? 오늘 요셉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요셉을 보면 오늘 말씀에서 요셉을 가리켜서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구 절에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아무리 좋아하고 사랑하는 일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일이라면 결코 하지 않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기가 사랑하는 여인, 약혼한 여인이 결혼하기도 전에 임신한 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도대체 누구의 아이인지 어떤 사내와 동침을 했는지 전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분명한 것은 이 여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아무리 사랑하는 여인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이 약혼녀를 용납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가만히 끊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불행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세상은 점점 부요하고 모든 것이 풍족해지는데 이런 의로움이 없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셉의 의롭게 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무리 그녀를 사랑하지만 불의를 선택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을 의로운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요셉의 선택을 보면 요셉은 의로운 자였지만 또한 사랑의 사람이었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그의 남편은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그랬어요. 여기 요셉의 훌륭한 점이 무엇입니까? 그에게 의로움이 있었지만 그 의를 어떻게 추구하냐가 그의 아주 훌륭한 모습이었습니다. 요셉은 의로움을 어떻게 드러냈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그랬습니다. 이것은 의를 행하는 데 있어서 그녀의 불의를 드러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 의로움을 행하는 데 있어서 그녀의 불의를 드러내지 않았다. 우리는 대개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불의를 들추어낼 때가 많이 있어요. 다른 사람의 불의를 들추어내고 들추어낼수록 내가 의로워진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옛날에는 쌀에 돌이 좀 섞여 있을 때였습니다. 어느 남편이 아내와 함께 밥을 먹는데 돌을 씹었어요. 그런데 돌을 씹으면 보통으로는 돌을 씹었다 하면서 소리를 치게 마련인 것입니다. 아유, 돌이 나왔네. 그런데 이 남편은요, 아내에게 돌을 씹었음에도 불구하고 돌을 씹었다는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자기 친구들에게 하는 말이, 나는 밥을 먹다가 돌을 씹어도 돌 씹은 것을 아내에게 보인 일이 한 번도 없네. 그냥 조용히 밖에 나가서 돌을 뱉고 다시 조용히 들어와서 또 밥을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날 아내 친구들이 집에 놀러 왔는데 이 아내가 자기 친구들에게 이런 말을 하더래요. 나는 지금까지 밥함, 밥하면서 한 번도 밥에 돌을 넣어본 적이 없어. <laughs> 그러면서 친구들한테 자랑을 하더랍니다. 그러면서 그 남편이 하는 말이, 내가 밥을 먹으면서 돌을 씹었다고 말하면 아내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 얼마나 불편할까? 그래서 내가 참고 밖에 나가서 조용히 뱉고 다시 들어와서 또 밥을 먹은 거라네. 여러분, 상대방을 사랑하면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을 뿐더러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을 내가 좋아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상대방이 먼저인 거예요. 오늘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녀에게 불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불의를 드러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와 약혼한 여자인데 어떻게 나랑 동침하지도 않았는데 아이를 임신할 수가 있습니까? 이건 분명히 다른 남자와 잤다는 이야기가 아닙니까? 이것은 분명히 간음죄에 해당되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그 여자를 끌고 가서 장로들에게 보여주고 정당한 파혼을 하고 그녀를 벌해야만 자기 자신이 살 수 있는 거예요. 요셉이 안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 사실을 알고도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분명히 자기 희생적인 사랑인 것입니다. 에리히 프롬이라는 정신분석학자가 그의 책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미숙한 사랑은 나는 사랑받기 때문에 사랑한다는 원리로 살고, 성숙한 사랑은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사랑받는다는 이런 원리로 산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미숙한 사랑은요, 나는 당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당신을 사랑하지만, 성숙한 사랑은 나는 당신을 사랑함으로 당신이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요셉의 사랑을 보면 더 높은 차원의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랑입니까? 자기 희생적인 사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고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요셉이 약혼녀를 가만히 끊어버리면 어떤 결과를 초래할까요? 약혼녀를 끊어버렸는데 이것은 조용히 그녀를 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앞으로 이 약혼녀가 점점 배가 불러오면 사람들이 알 거 아닙니까? 어, 저 마리아가 임신했네. 약혼자에게 파혼당했는데도 임신을 했네. 아, 그러면 누구에게로 화살이 돌아가겠습니까? 요셉이 나쁜 사람이구나. 약혼녀에게 임신을 시켜놓고 파혼을 해? 약혼녀를 버려? 임신을 시켜놓고 버려? 요셉은요, 조용히 이 여자를 끊어버릴 때 그 모든 결과를 자기가 다 뒤집어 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요셉은 아주 나쁜 인간으로 몰리게 되는 거예요. 아마 사람들이 이 요셉을 돌로 쳐서 죽일지도 모릅니다. 신명기에 보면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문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셉도 이런 사실을 알고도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었다면 요셉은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것을 감수한 거예요. 이것이 요셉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녀를 사랑하는 요셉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약혼녀의 불의를 발견하고도 그것을 드러내지 않고 그녀를 대신해서 희생하고자 선택했던 것입니다. 가만히 끊고자 했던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요셉이 선택을 받은 것은 이 요셉은 깊은 사색의 사람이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그랬어요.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그리고 자기 희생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가 가장 완벽한 선택을 했으면서도 그 결정에 대해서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했다는 거예요. 아니, 완벽한 결정을 했는데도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요셉은 확고한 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했을까? 그것은 자기의 결정이 바른 것인지, 정말 자기의 말과 행동이 상대방에게 유익이 되는 것인지 또 생각하고 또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이십 절에 이 일을 생각할 때에 라고 말하고 있어요. 생각하고 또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는 말씀입니다. 오늘날과 같이 변화의 속도가 빠르고 바쁜 시대에 우리가 놓치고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깊은 생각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으면 내 삶이 어디로 가는지 우리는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저 쉽게 세상에 빠지고 어둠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나는 대로 말하고 생각나는 대로 행동하고 생각나는 대로 결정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요셉은 자기의 모든 일을 의롭게 결정하고 나서도 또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 요셉은 자기의 한계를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잘 결정을 해도 나는 인간이기 때문에 잘못 생각할 수 있다. 그래서 더 좋은 길을 찾고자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생각하고 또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셉은 어떤 사람입니까? 영적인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의로운 결정을 했습니다. 희생적인 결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정을 하고 나서도 또 생각하고 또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꿈에 나타난 천사의 말을 듣고 자기의 모든 결정, 이 계획을 한순간에 싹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꿨어요? 이 마리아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가만히 끊어버리고자 했던 이 마리아를 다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이 어찌 된 일입니까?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요셉이 어떻게 한 번 꿈을 꾸고 나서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까? 분명히 저 정혼한 여자 마리아는 간음한 여자이고 내가 모르는 남자의 아이를 임신한 여자인데 어떻게 하루아침에 그 끊어버리고자 했던 결정을 바뀔 수가 있습니까?
요셉이 꿈을 꾸고 나서 자기의 모든 신중한 결정을 뒤집어 버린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요셉은요, 꿈 한 번 꿨다고 모든 것을 다 뒤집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꿈을 꾸고 모든 것을 다 뒤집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평소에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꿈 한 번 꿨다고 모든 상황을 뒤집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영적인 안목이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전도사 시절에 어떤 청년이 교회 안에 있는 어떤 자매를 짝사랑했어요. 너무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꿈속에서 그 자매가 자꾸 나타나는 거예요. 아, 꿈에 자꾸 나타나니까 이건 뭔가 하나님의 계시인가 보다 생각하고 그 자매에게 용기를 내서 찾아가 가지고는 내가 꿈에 자꾸 자매를 보게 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는가 봐. 나랑 교제하자고. 아, 그러니까 이 자매가 노발대발하면서 왜 너만 꿈을 꾸고 나는 꿈을 꾸지 않느냐. 어김없이 박살이 났다고 합니다. 상대방은 그런 꿈을 꾼 적이 없는데 나 혼자만 꿈을 꾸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우리 교제하자, 우리 결혼하자 이러면 됩니까? 안 되는 거죠. 꿈은 어떻게 구별해야 됩니까? 우리가 꿈을 꾸었을 때 꿈은 어떻게 분별해야 될까요? 내가 꾼 꿈이 하나님의 말씀과 부합하는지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이 절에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그랬어요. 무슨 말입니까? 이 요셉이 꿈을 꾸고 나서요, 말씀을 살펴본 거예요. 내가 꾼 꿈이 이게 도대체 무슨 꿈이냐? 말씀에 비춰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지 살펴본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내용이 자기가 꿈을 꾼 내용과 같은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 자기의 가정을 통해서 자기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셉은 확신하게 된 거예요. 자기의 꿈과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일치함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요셉은 자기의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 것입니다. 만약에 요셉이 자기만 생각하고 바로 실천에 옮겼다면 예수님은 결코 요셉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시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전혀 다른 세계가 우리 앞에 펼쳐질 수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이에요. 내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한 세대의 최고의 철학자였던 파스칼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성의 마지막 한 걸음은 이성을 초월하는 것이 무한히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파스칼은 어떤 사람입니까? 최고의 지성인이고 이성적인 사람인데 그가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기에 무한하신 하나님을 인정할 때 우리의 존재가 가장 이성적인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뿐만 아니라 구주로 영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을 주로 모시고 섬기면 무한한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죄사함, 또 영생의 축복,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일에 의로운 사람 요셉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의롭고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을 우리의 인생의 주로 모시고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